네, 제 3권에 이게 제8장 정보통신설비입니다. 정보통신설비는 워낙에 급격하게 변화하는 발전되는 기술에 속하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컴퓨터는 우리하고는 사실은 관련이 없고, 그죠? 물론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간접적인 관련이 있겠죠, 그죠? 그에 수반된 여러 가지 이제 정보통신의 뭐 CATV라든지 그런 옛날 고전적인 그런 기술뿐만 아니고 요즘 뭐 우리는 건축에 관련된 건축 전기니까 또 이렇게 인터넷 빌딩 시스템에 관련된 그런 것도 최신 기술도 이렇게 부지런히 공부를 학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한 34문제 정도 될 거예요. 봅시다. 근거리 안에 있는 랜이라든지 정보통신 신호 전송 설비가 어떠냐, 전송선로 어떠냐, 매체 어떤 케이블을 쓰냐, 그 다음에 랜에서 하나만 뽑아가지고 twist pair 그 케이블에 대한 그 원리 21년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홈 네트워크에서 설비 구성, 홈 네트워크 하는데 이제 사실은 이제 밖에서 다 홈 네트워크 다 되죠, 그죠? 요즘 웬만한 안 파는 거죠. 되는데 이제 이게 가장 문제 중에 하나가 해킹에 대한 문제죠, 해킹. 그런 것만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그 다음 8번에서는 구내 방송 설비, BGM 뭐 이런 거 최근 나왔던 문제. 그 다음에 이게 마감재 TL 40데시벨 할 때 그 의미가 뭐냐. 간단한 계산 문제죠, 그죠? 그 다음에 실내 음향 설비에 대한 설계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제어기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PLC, Programmable Logical Controller에 대한 그 요소 뭐 이런 거. 이 PLC 같은 거는 대규모 사업장 같아, 예를 들어서 뭐 LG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데 LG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삼성이라든지 이런 큰 기업에서 많이 실제 적용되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원격 검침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 종합감시에서 DCS하고 PLC. 이것도 실제 공장에서 이렇게 큰 산업재 공장에서도 많이 적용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샤프트, EPS하고 통신 샤프트, 군의 통신실에 대한 고려 사항이 뭐냐. 그 다음에 정보통신의 서지가 경로가 다양해요. 그래서 그 대책을 말해보자. 그냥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정보통신 설비는 아니지만 어떤 정보통신을 구성하는 어떤 그 하드웨어 중에서 뭐 여러 가지 뭐 thyristor triac IGBT에 대한 설명, 반도체, 뭐 SMPS 이름 많이 보죠. 위에도 봅니다. 눈에 이렇게 휙 돌려보면 LED, 이제 LED 그 안에도 SMPS 많이 쓰죠, 그죠? 아.
그 다음에 그 이제 SMPS를 하게 되면은 좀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뭐죠? 교를 갖다가 그걸 직류를 바꿔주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역률이 좀 떨어져. 그 역률을 이제 개선해야 돼. 역률 개선. 역률 개선해라. 그죠? 그런 거는 좀 인심이 많아야 된다. 근데 인버터 많이 쓰죠. 그죠? 인버터. 그 인버터의 특성, 기술 현황, 전력 변환 장치에 있는 전력 반도체 IGBT만 물어봤다니, IGBT. 이것도 자주 나오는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GTO에 대한 직류 차단기 특성, 그 다음에 PWM하고 인버터의 구성, 제어 효과, 장점, 그죠? 그 다음에 정류회로에서 발생하는 리플하고 백분율 말해보자. 응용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죠. 이제 뭐 계산 문제하고 관련된 거죠. 실리콘 냉각. 항상 이게 전력 반도체를 많이 정류 같은 거 많이 쓴다 하는 것은 AC를 DC를 바꾸고 또 다시 DC를 AC를 바꾸는 그런 과정에서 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류기가 좀 들어오는데 대규모 집적됐잖아요. 그래서 인버터 같은 거 가보십시오. 실제 손을 대보면 뜨끈뜨끈해. 깜짝 놀란단 말이죠. 그때 이제 냉각을 어떻게 하느냐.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전기철도와 관련된데, 이제 전기철도도 가끔 이제 이런 참고할 수 있어요. 이제 변전소 같은데, 이게 정류기 용량하고 정류기를 앞단에 뭡니까, 이렇게 변압기 있잖아요. 그 변압기 용량하고 서로 틀리다는 거죠. 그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라. 그걸 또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IBS 넘어오죠. IBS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능, 기본 계획, 개발적 항목, IBS 구성, 뭐 진흥 이렇게 설계 조건, IBS에 대한 설계 조건까지, 뭐 제어 방식, 다 전부 다 IBS 관련된 거죠. 그죠? 빌딩 자동화에서도 이렇게 중앙감시 통합 제어에 대한 방안이 뭐냐. 그 다음에 이제 전기장애, 전자파라는 전자파를 별도로 취급하는 장도 있지만, 특히 이제 안전 같은 데 응용 같은 데 있죠. 그죠? 하지만 여기서는 한국 몰아놨어요. 예? 그 다음에 정보통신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인 아주 실력을 물어보는 건데, 주파수, 전파 위상이 뭐냐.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막상 물어보면 헷갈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파의 성질이 뭐냐, 어떤 주파수 범위에 따라 어떻게 되느냐, 분리를 해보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마지막에 뭐죠? 이게 상태 감시 진단 시스템. 뭐라고요? 상태 감시 시스템. 이렇게 기대 효과를 설명하라. 그래서 책의 마지막 문제는 깊이 좀 알아놔야 된다 했죠. 그죠? 요거는 뭐 나올 확률이 한 90% 이상 되죠. 그죠?
자, 봅시다. 랜 설비, 랜 설비란 것은 뭐냐? 근거리 아주 건물 안에 보통 그죠? 컴퓨터들이 상호간에 통신이 기능 가능한 데이터 통신 시스템이다. 그래서 그 특징을 보면은 좁은 범위다. 그래서 전송 질이 작고 고속의 전송 속도를 갖고 있고 단말 간에 이렇게 통화를 확립한 것이 아니고 모든 단말이 통화로를 같이 공유한다는 얘기죠. 같이 공유해가지고 전체 정보를 취합한다. 그래서 1대 N 통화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1대 N. 그래서 방식은 뭐 버스, 뭐 링, 버스 한꺼번에 많이 쉰다 그냥 얘기죠. 링 방식이 있고, 빙 또 루프 방식, 스타 방식 등의 단순하고 다양한 망 구성, 망이라는 것은 topology죠. 이렇게 구성 사용된다. 그다음 세 번째에 랜의 목적하고 역할의 목적의 역할이 목적과 역할이 있다. 이게 몇 가지죠? 5가지네. 제가 왜 이렇게 뜸을 들인지 아십니까? 이 여러분 쓸 때에 요대로 쓰면은 조금 점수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쟁자가 어떤 요대로만 쓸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죠? 실제 뭐 책이 나와서 쓰겠죠. 그러면 조금 답안 채점하는 사람들이 좀 깝깝하게 생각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 머리에 살짝 전략을 다시 써야 돼. 어떻게 쓰느냐. 그것이 이걸 표로 하죠. 표로. 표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6개 이렇게 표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6개. 그죠? 6개 나누면 되는 거죠. 구분해가지고 뭐 내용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각색해야 말이죠. 그러면 그 위에, 그러면 이 채점자가 아, 이 친구 좀 이렇게 뭘 좀 아는구나. 눈에 잘 띈다. 아, 이렇게 시원시원해 보인다. 아, 그래서 점수가 더 잘 나오겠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살짝 별거 아니라 표 쓰는 건 별거 아니라 내용을 각색만 해갖고 바꾸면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랜의 종류를 봅시다. 전체 랜의 종류, 이건 이제 이건 그림까지 나왔죠. 랜 종류를 다 그리면 되죠. 물리적 구분하고 데이터 교환에서 서비스 형태에 따라서 전송에 따라서 밴드 방식 미디어에 따라서 구분된다. 그죠? 이건 좋은 그림입니다. 요 그림은 좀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전송로에 대한 분류를 봅시다. 그 중에 전송로를 구분해 봅시다. 이건 표로 잘 되지. 표로 딱 됐으니까 이건 그대로 암기를 하자, 암기. 예? 그래서 버스 있고, 링 있고, 루프 있고, 스타 있고, 요 그림을 통해서 개념을 그냥 장단점을 외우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케이블을 연장하여 노드를 이렇게 이용한다. 그럼 노드의 추가, 제거 이용해야죠. 이거 뭐 한쪽 부분에 뭐 뗀다든지 또는 추가를 한다든지 그런 얘기죠. 소규모 저가다. 망은 이제 망 전체 제어하는 장치가 없다. 망 전체를 제어하는 건 없다는 거죠. 가까이 되기 때문에 통신 우선권이 충돌 문제가 발생되어 있죠. 링은 이게 반지죠, 그죠? 그걸 삐 돌았다는 얘기죠, 그죠? 루프 내의 각 장치를 분산 소유해갖고 선로길을 짧게 구성 가능하고 이렇게 통신 속도 거리 관계없죠. 루프 내의 이렇게 단점으로 와서는 루프 내의 어떤 장애에 의해서 시스템에 다운된다. 여기서 문제가 된다면은 전부 다 다운되겠죠, 그죠? 아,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루프형은 루프 자체에다 이렇게 제어 장치를 걸어놨죠, 그죠? 아, 그래서 통신 제어기는 루프 제어 장치하고 짧게 구성하고 있고, 통신거리, 통신 속도에 제한이 없죠. 그 루프 제어 장치에서 시스템이 다운, 여기 이제 제어 장치 문제되면 이제 다운이 다 돼버렸다는 얘기죠. 시스템의 신뢰성이 비교적 낮죠. 그래서 이중 루프로 보강을 해야 된다. 루프, 그죠? 마치 그 이제 smart grid에서 이중 통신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한다. 그냥 이죠. 그 다음 스타형은 한 점에서 스타 저기 별처럼 핏다는 얘기죠. 그죠? 아, 중앙 장치가 전체 여기서 그죠? 전체를 집중 제어하고 소규모 시스템 지향을 해야 되고 경제적이다. 그래서 중앙 장치가 장애를 일으키면 단점으로 와서 모든 통신이 단절된다. 요 그림 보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냥 장점과 단점이 간단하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액세스에 의한 분류, 그 게이트 교환한 방식에서는 CSMA-CD 방식하고 token passing, TDMA 방식으로 그 특징이 각각 나왔습니다. 이것도 좋은 그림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랜에 적용할 때 검토해서 랜 측하고 이렇게 돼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라, 뭡니까? 이거 딱 보는 순간에 간단간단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죠? 이렇게 하면 돼. 예? 구분 해가지고, 뭐 내용, 그죠? 구분해서 1, 뭐 이렇게 랜 측에 구별할 사항, 그 다음에 FAOH 구별할 사항, 소프트웨어 등에 구별할 사항 하고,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간단하게 표로 하면, 뭐냐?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습관 때문에 사실 표가 더 편해요. 그냥 쭉 쓰는 것보다 훨씬 편할 거다. 그때 또 조심합니다. 조심하고 자꾸 이제 이야기해 줍니다. 여기 이제, 맨 가세 이렇게 금은 안 끊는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를 작성한 다음에 쓰는데 거기에서 삐뚤삐뚤해지거든. 삐뚤삐뚤해지면 이 번호 쓸 경우도 있고 꽁 찍는 경우 있어요. 꽁 찍는 경우는 꽁 찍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냥 하는데, 꽁꽁 찍어놨고 먼저 해도 되죠. 그죠? 그러고 나서 표를 싹 그리도 이렇게 금을 꺼도 상관없죠. 그러면 깨끗해 보여요. 그죠? 그래서 자를, 뭐 이렇게 뭐 토막하는 데도 많더만, 이거 18,000짜리 이렇게 뭐 네모짜리, 세모짜리 있고 뭐 여러 장이 있고 약간 두꺼운 거야 돼. 얇은 거는 요 그리잖아요. 펜을 이렇게 하면 이게 펜이 튕기지 나왔고 이게 상당히 이게 좀 혼란스럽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두꺼운 자, 이렇게 토목 쪽에서 이용하는 그 자가 있어요. 자를 좀 이용해 가지고 연습을 자꾸 해봐야 되는 얘기죠. 예? 그러면 쌈박하게 금방 이렇게 습관되기 때문에 표를 잘 그릴 수 있다. 그냥 얘기죠. 랜 시스템의 적용 예 봅시다. 얘는 뭐 이와 같이 돼 있더라. 뭐 링 이렇게 고속 중계 장치하고 transceiver하고 star coupler에서 리피터 통해 가지고 각각 트랜시버 모니터 쭉 나왔다. 그 이야기죠, 그죠? 거의 각각 이제 용어, 그죠? 고속 중계 장치에서 랜을 접속한 고속 처리에 대한 장치다. 트랜시버 전기 신호를 다시 뭡니까? 광신호를 변환하고 충돌 검출을 해야죠, 그죠? Star coupler라는 것은 입력된 광신호를 각 케이블을 분배하잖아요. 리피터 구분하죠, 그죠? Star coupler 정설하는 경우에 star coupler 간의 광신호를 중계를 행하는 그런 방식이죠. 뭐 단순하죠, 그죠? 그림 복잡대가 하나도 없죠, 그죠? 자, 이번에서는 자, 전송 설비에 대해서 설명하라냐, 이죠. 이렇게 개요에서 고층화, 대형화 때문에서 최적화, 인텔리전트, 이렇게 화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OA, TA, TC라든지 VA, 각종 정보가 막 통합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제 정보가 통합하는 이렇게 보이스, 음성이나 데이터, 미디어, 동시 전달하는 기능이 경제적 통합 관리 면에서 사실 필요하겠죠. 그래서 전송 설비의 신호에 대한 것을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죠? 데이터 통신의 구성 요소는 계산기, 전자계산기죠. 컴퓨터, 그 다음에 단말장치, 통신 회선의 구성이다. 그래서 연결 통신 회선의 두 번째 봐서 그 종류로 봐서는 모뎀하고, 그죠? 그 다음에 송수신 정복기로 구성되면 microwave, 마이크로소프트, microwave하고 동축 케이블을 이용합니다. 뭐, 얘 마찬가지라, 이게 뻔하죠, 그죠? 전기통신 방식에서는 어떻게 하냐.
정보에 변환시키잖아요. 변조해가지고 정보 구동해갖고 이제 안테나 통해갖고 수신해가지고 복조 돌아와야죠. 그죠? 그래서 변환하고 정보를 간다, 그죠? 그래서 이제 메탈 케이블 쓴더라. 그래서 통신, 전기통신 개통, 전기통신 방식 개통되다. 광, 이제 이게 좀 복잡하고 이제 대규모 할 때는 이제 전기 통신 방식보다는 광으로 하더라, 좀 그죠? 그래서 이제 광에서는 정보라고 일단 육관이 같대요. 변조까지 갖고 여기서 정보 구동하는 것을 정보 구동 갖고 이제 이게 이제 광이니까 이 빛을 발광하는 소재이죠. 그러면 파이버에서 광 파이버에서 빛 광섬을 통해서 이게 똑같아. 수신 정보하는 대신에 수신 수광소자 들어있죠, 그죠? 수광. 그 다음에 정보하는 다음에 똑같아. 나머지는 뒤는 똑같죠, 그죠? 그래서 광통신 방식의 개통된 거죠. 이걸 기준으로 해갖고, 그죠? 그거 맞춰하고 하면 돼. 전기통신이냐, 광통신이냐, 그 얘기죠. 그 다음 전화형 데이터에서 단말 장치의 변조해서 이제 시외 케이블 단말 장치 변조하는데 중간중간에 시내 케이블, 시외 케이블 이런 나온다. 그죠? 단순하죠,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전송 신호 매체에서 보통 이제 UT 케이블을 많이 쓰죠. UTP 케이블 좀 하는 거죠. 그리고 그 unshielded twist pair cable B unshield니까 shield 뭡니까? Shield 치지 마라, 이렇게 뻥 치지 마라 뭐 하잖아요. 친구들 야, 너 shield 치지 마라, 그죠? 그래서 unshield, shield 안 됐다. 근데 비차폐다. 아닐 비자, 그죠? 아닐 비자의 케이블이다. 그래서 그 구조를 보면은 이와 같이 이제 절연체가 있고 도체가 있죠. 그래서 쭉 넘어가면 이제 DOD 해갖고 이렇게 diameter of dielectric 에 대한 이야기고 TL 해갖고 twist length 길이라는 얘기죠. 트위스트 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꽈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높이하고 요거 TL하고 길이하고의 탄젠트 세타가 뭐냐? 세타를 보면은 이렇게 탄젠트 아크의 TL분의 파이의 DOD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다음에 shield가 없는 두 줄에 shield 없다 했어요. 랜에서는, 그죠? 이 UTP가 unshield니까 shield 없는 두 줄의 도선을 쌍으로 꽈서 만든 거다. 그래서 유도를 받아도 각 루프마다 유도 계전력이 서로 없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잡음 내성을 갖고 있어요. 100% 잡음 내성이 없다는 얘기는 뭐 안 된다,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 카테고리마다 이렇게 따라서 MBPS, 수 MBPS다. 가격이 싸게 싸죠, 그죠? 이게 두루두루 말하고 이거 시공 하시는 분들 갖고 오죠, 그죠? 꼬임선의 거리를 단축시키면 대역폭과 전송을 높일 수 있겠죠, 그죠? 노화 특성 향상이 적정한 대연 이렇게 피치를 설정해야 되고, 그죠? 세타 값이 크면 클수록 케이블 노화 특성이, 그죠? 이렇게 좋아진다. 따라서 재현 피치를 짧은 그죠? 아까 TL, 그죠? 그 짧은 이렇게 카테고리가 5등급이 3등급에 비해서 전기 특성이 좋다 하는 걸 알 수 있다. 두 번째 용도로 봐서는 보통 이제 이게 저속 랜 구성식, 그죠? 빌딩, 그죠? 카테고리 이제 3, 4, 5가 있다. 전속도 3가 어떻다, 4 어떻다, 5 어떻다, 요거는 그죠? 전송 아무래도 이제 이거 5 되니까 조금 빠르다는 얘기죠. 그죠? 전속도가 이건 100이고, 요거는 10이고, 4는 그 정도 16밖에 안 되는 거죠. 100m까지, 100m까지, 다 100m까지 전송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UTP를 넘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동축 케이블, coaxial 케이블 구조 보면은 꼬임 케이블보다 훨씬 더 멀리 꼬임하는 것보다 이제 돈이 좀 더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죠? 더 멀리 전송, 더 많은 단말 장치 연결이 더 높은 처리가 가능하다. 중심 도체를 이렇게 외부 도체, 중심 도체를 외부 도체가 둘러싸는 거죠. 안에 보면 도체가 있고 또 외부 도체가 있죠. 그죠? 그런 식이다. 그죠? 외부 전자기에서 외부에서 전자파가 들어오는 거죠. 그죠? 여러 가지 이제, 뭡니까, 이제 전력 빌딩 안에 전기선도 있잖아요. 그죠? 전력선도 있고, 뭐 거기서 이제 계속 자석이 나오니까 그것도 차폐를 한다. 그냥 그죠? 또 전속도는 10메가 bps 정도다. 그래서 보면은 간단해, 그죠? 외부 도체하고 내부 도체가 따로 있어, 그죠? 이와 같이 도체가 있고, 여기 이제 절연체가 있죠. 절연체가 있고, 여기 이제 비닐 sheath가 있고, 요렇게 돼 있다. 외부 도체는 이렇게 한번 밖에 쌓았다는 얘기죠. 밖에 쌓아가지고, 그죠? 그래서 외부에서 침입하는 뭐 EMI 그런 것을 차폐를 한다. 그냥 얘기죠. 그죠? 그 용도로, 동축 케이블 용도는 baseband 방식이 있고, 전송 방식에 따라서 디지털 신호를 그대로 전송하는 방식이 있고, broadband 방식이 있다. 그림은 어떻게 했냐? 그림 여러분들이 이거는 쉬운 그림인데 불구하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그럼 과감히 생략, 그죠? 그 다음에 아날로그 방식의 데이터 전송을 해서 무선 주파수 모델을 이용한 다중 데이터 전송, 음성이나 영상, 화상 서비스를 동시에 수행하는 그런 방식이 있다. 네 개의 방식이 있다. 그죠? 네 방식이. 이거는 시간 많이 걸리니까 좀 생략해도 상관없다. 자, 광섬유. 광섬유 이제 많이 쓰죠. 대규모 있게 건축물에서는. 그죠? 그와 같이 이제 안에 이제 코어가 있어요. 코어, 그죠? 코어가 있고, 그 다음에 grating, 그죠? 그 1차 피복, 2차 피복으로 나눠져 있다. 그죠? 유리나 플라스틱 만들기 가는 섬유죠. 그죠? 반사 굴절에서 광에너지 전파하고 코어 grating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송 속도는 이게 10, 훨씬 10배 정도, 100이죠. 100. 100, 메가 BPS 이상의 고속통신에 적당하다. 코어란 것은 Grading보다 굴절률이 높다. Grading보다 굴절이 높다. 여기 굴절률이 엄청 더 높다. 그냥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빛이 전파되면은 grading은 또 코어보다 약간 굴절이 낮아요. 낮지만 빛의 전파를 외부로부터 보호한다는 격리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 종류는 단일 형태라 SM, single, 그럼 다중, SI, step index라든지 GI, graded index 타입으로 크게 세 가지지만 다중은 두 개로 나뉘어 있다. 그냥 얘기죠. 자, 광케이블의 종류 특징을 보면은 이와 같이 SM 단일이다. 그냥 쭉 나왔다, 그죠? 쭉 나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SI, Step Index Optical Fiber 해갖고 균일 코어 뭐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GI, 이렇게 굴절률 분포율 갖고 막 여러 굴절이 포함돼, 같이 포함돼서 그냥 얘기죠. 자, 요 그림 반드시 그려주시고, 단일에서는 아무래도 코어, 그죠? 쭉 하나 쭉 나오니까, 지름이 작죠. 이거 단송, 전송 대역이 수십 기가헤르츠라든지 킬로미터 정도. 파이버 접속이 어렵다. 그래서 분기는 약간 곤란하다. 이렇게 접속 분기가 중요한 랜에는 조금 부족하더라. 그 다음에 SI, 균일 코어 광, 이렇게, step index optical 이렇게 파이버에서는 코어 지름이 좀 커요. 코어 지름이 큰 대신에 20에서 150 마이크로미터 굴절이 팍팍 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접속이 좀 편리하고 전송대역이 좁고, 이게 이제 수키로 정도, 20메가헤르츠 정도, 이렇게 파이버 접속에는 분기는 좀 용이하도 소규모 랜에 적용한다. 그냥이죠. 그 다음에 GI에서는 전송 대역이 수백 메가헤르츠, 수키로 정도 되겠죠. 그죠? 광 파이버 접속은 분기 접속도 용이하다. 실용화되어 있는 석영계 광 파이버에서는 가장 표준형이다. 이걸 많이 쓴다. 그냥 GI 타입, 그죠? 코어 지름이 20에서 250 마이크로미터 되고 대역이 전송대역이 높고 굴절률이 좀 낮다. 그죠? 미래 대용량을 전송 요구하는 랜으로 사용을 하기도 한다. GI 타입, 그죠? 요 그림, 그죠? 그림 보고 쭉, 그죠? 20에서 150, 20에서 25에서 150, 이거는 2.5에서 8 마이크로미터. 자, 용도. 용도는 여러 가지 뭐 랜이라든지 광파이버죠. 뭐 SDN 그런 보호 확대 중이죠. 그죠? 차세대 멀티미디어는 무선 체계에 함께 각광을 받고 있다. 무선 네트워크보다 보안성이 좀 좋다. 무선 네트워크 이제 해킹이 문제죠. 그죠? 뭐 러시아, 루마니아 그 전쟁을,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 그 전쟁을 보니까 서로 막 jam도 넣고 막 그러더만, 그럴 때 이제 광케이블 하나면 좋은데, 이제 광케이블 이제 폭격 맞으면 이제 망가지죠. 그런 문제도 있긴 있죠. 그죠? 자, 접속 분기 등의 고도의 기술이 요한다. 근데 그 접속기 처음에 나설 때 상당히 고도의 기술인데 지금은 그 접속하는 기구가 요만해요. 그죠? 요 정도밖에, 그죠? 기계가 30, 30, 그 정도 기구가 있더라고. 이렇게 쫙 접속을 해요. 그죠? 그냥 둘이 앉아서 4번 안 착착착착 접속을 하니까 크게 힘들지 않더라고. 요즘 하는 거 보니까. 자, 이상입니다.